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오늘은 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애군 액법 버리고 와도 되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 상가집에 가실 때는 양발을 발바닥에 임금 완자를 쓰시고 가시고, 꼭 가야 한다면 양말 한 컬레를 더 챙겨서 상가집에서 나오셔서 양말을 버려버리고 새로 갈아 신고 목욕탕에 가서 샤워를 하고 집으로 들어오시는 것도 방법이다. 머리가 너무너무 아파. 그럴 때는 잠시라도 쪽집게 보살은 구슬 있죠? 아이들 구슬, 가지고 노는 구슬을 상관없어요. 귓구멍에 들어가는 구슬, 작은 구슬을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냉장고에 넣어 놓습니다. 잠깐 그 냉동실에 넣어 놓고 그 구슬을 제가 봤을 적에는 하얀 구슬이면 더 좋겠지요. 항상 머리가 자주 아프고 두통이 잦으신 분들은 그 구슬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가끔가다 한 번씩 이렇게 귀에다가 아플 때 양쪽 귓구멍에 넣으셔서 그 차가운 열기를 이렇게 귓구멍 안에 구슬을 넣으면은 머리 아픈 것이 점차적으로 없어진다. 아플 때마다 행하면 효과가 있다. 차가운 구슬이 들어가서 열이 나는 귓구멍에 들어가서 마음이 조금 가라앉는 그런 운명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쪽집게 보살이 어디에서도 안 나오는 저만의 할머니가 가르쳐 주시는 방법입니다. 저도 그래서 항상 냉동실에 저는 구슬을 넣어 놓습니다. 하얀 구슬을. 그래서 넣어놨다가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 귀 구멍에 양쪽에 넣었다가 좀 식으면 냉동실에 좀 넣어놓고 합니다. 그래서 머리가 가끔 아프신 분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두통이 내려앉는다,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요. 다 여러 가지 이로 다 우리가 방법은 많이 있는데 옛부터 전해져 오는 방법인데 소금을 많이 쓰죠.
소금은 부정을 가신다 해서 안 좋은 것을 또 씻어낸다 해서 많이 하고, 또 집안에서도 소금을 많이 활용하시는데, 옛날부터 어르신들은 다 입이 방정이다. 그러면 내가 원치 않는 말을 해서 실수가 잦다면 굵은 소금을 가지고 이빨을, 치아를 치약 대신 써서 치아를 닦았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이렇게 한 숟갈 입에다 몰아놓고 우물우물우물우물 이렇게 손을, 예전에는 칫솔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검지로 막 문질러 주셨던 할머니가 다 그렇게 하셨던 그랬던 방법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치 않는 말이 자꾸 입에서 새어나간다거나 나도 모르게 자꾸 실수가 잦다, 자꾸 어려운 일이 생겨서 아 진짜 내가 왜 이러지, 안 그러려고 그러는데 실패가 여러 번 온다 그러면 입을 굵은 소금으로 자꾸 씻어주고 또 치아를 닦아내고 혓바닥도 또 이렇게 오물오물해서 목구멍에 아 해서 뱉어내는 이런 방법. 그래서 소금물로 양치를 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또 한번 드리는데요. 이 뜨거운 여름이 이제 곧 들어옵니다. 해변으로 많이 나가는데요. 해변에 가서 웅덩이가 깊은 곳에는 절대 그 앞에 앉지 마세요. 웅덩이 흐르는 물 가서 놀아야지, 웅덩이에 잘못 가면은 거기에서 뭔가가 안 좋은 기운이 치고 들어왔을 때 힘이 들 수 있죠. 그럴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놀러 나갈 때 저는 쪽집게 보살은 하얀 천을 우리가 혁대라고 하죠. 벨트를 매듯이 허리에다가 묶고 나가세요. 내가 어디 먼 원행을 나간다. 원행을 나가는데 마음이 불안하다. 그럴 때는 하얀 천을 가지고 허리에다 벨트 하듯이 묶고 출발을 하시고 거기에서 놀다가 집으로 돌아올 때 그거를 쓰레기통에 이렇게 버리고 오시면 되고, 또 그것도 불안하다 그러면 평상시 좀 마음이 조금 이렇게 늘 불안했다 하면 집 앞에 와서 그 허리 묶었던 하얀 천을 버리시고 집으로 들어가시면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살면서 원치 않는 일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가까운 선생님 한번 빨리 찾아가는 것도 방법이고, 또 안 좋은 일이 생기려고 하면 자꾸 꿈자리가 사납단 말이에요.
그래서 할머니가 보이고 뭐 우리 부모님이 보이고 안 보이시던 그 분이 보이신다, 모르는 분이 자꾸 보이신다, 이거는 무슨 일이 있을 징조이니 그때는 3일 정도는 입을 조심하시고 멀리 나가는 것을 좀 자제하시라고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꿈이 산란하다, 흉한 꿈을 꿨다, 그럴 때는 움직이지 않는 게 저는 방법이라고 봐지고요. 본인이 열심히 진짜 최선을 다하고 매사 바쁘게 살다 보니 이것저것 없이 막 그냥 이게 맞는 건지 저게 틀리는 건지도 모르고 유튜브 보시고 막 따라 하다가 잘못되신 분들도 많습니다. 쪽집게 보살은 검증된 얘기만 하는 거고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르쳐 주신 대로 이렇게 하는 거니까 더 세세한 건 문자로 물어보시면 제가 가르쳐 드리고, 이해가 안 가신다면 영상을 두 번, 세 번 보시면 이해가 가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고수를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 띠와 월생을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작은 사고도 크게 치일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를 하시라. 미리 알고 있으면 피해가니까요. 각전 사건 사고, 또 어깨를 크게 다치는 사고 이렇게 올 수 있는 게 저는 갑진생이고, 자동차 사고, 또 사고 삼재, 예, 나부터 좀 이렇게 챙길 필요가 있고, 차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멀리 여름에 어디 나간다면 차부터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정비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갑진생이 3월생이라면 저는 특별히 더 힘이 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갑진생이 9월이라면 몸수로 다칠 위험이 많이 들어있다. 또 갑진생의 10월생이라면 크게 상처를 받거나 크게 몸에 흉을 지닐 일이 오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9월생 10월생은 올해 몸에 칼이 들거나 몸을 크게 다치거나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픈 한 해가 될 수가 있고, 사고수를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 띠와 월생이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조심조심 또 조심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